2024년 10월 토끼띠 운세를 전해드리겠습니다. 1951년생 토끼띠. 금전운은 안정적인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 새로운 투자 기회가 눈앞에 펼쳐지며 신중한 결정이 필요합니다. 전문가의 조언을 귀 기울여 듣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것이 관건입니다. 연애운에서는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옵니다. 새로운 인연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 열린 마음으로 사람들을 만나보세요. 건강운은 전반적으로 양호하지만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1963년생 토끼띠. 재정적으로 긍정적인 흐름이 예상됩니다. 과거의 투자에서 수익을 얻을 기회가 찾아오며 장기적인 투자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은 안정적인 시기로 기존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상대방과의 소통을 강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은 양호하나 소화기 계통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균형 잡힌 식사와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잊지 마세요. 1975년생 토끼띠. 금전운은 다소 불안정할 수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으니 지출을 줄이고 추가 수입을 고려해야 합니다. 연애운에서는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상대방과의 대화가 필수입니다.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은 스트레스와 피로가 쌓일 수 있으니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취미 활동이나 운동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1987년생 토끼띠. 금전운은 좋은 기회가 많습니다. 직장에서의 성과가 금전적으로 보상받을 가능성이 높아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애운에서는 새로운 인연이 생길 가능성이 높고 기존의 관계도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적극적으로 사람들과 소통하세요. 건강운은 양호하나 과로에 주의해야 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수면이 필요합니다. 1999년생 토끼띠. 금전운은 안정된 시기로 학업이나 진로에 대한 고민이 많지만 큰 문제 없이 지나갈 것입니다. 용돈 관리에 신경 쓰고 저축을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에서는 새로운 인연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사람들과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은 양호하나 정신적인 스트레스에 주의해야 합니다. 취미 활동이나 운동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이렇게 2024년 10월의 금전운, 연애운, 건강운은 각 연령대별로 다르게 펼쳐집니다. 긍정적인 마인드로 한 달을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